자, 녹십자랩셀 살펴봅니다. 녹십자 최근에 단기적으로 좀 반등이 나온 듯 했지만 원봉 잡고요. 60 기준선 돌파 마감을 조금 애매하게 해주면서 단기적인 타평 천장을 좀 찍었고, 이후 흐름은 말리면서 122평 부근까지 왔는데 오늘은 좀 강하게 turnaround 슈팅이 나오면서 22평을 또 터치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좀 이어가면 좋을지 간단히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까지 굉장히 긴 윗꼬리도 그리고 있는데요. 관련해서도 봅니다. 자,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체크를 좀 하시죠. 자, 종목명 녹십자 랩셀입니다. 녹십자랩셀. 자, 세포치료제, 혹은 뭐 다양한 치료제, 연구 개발 이런 사업을 좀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고요. 시총이 1조가 넘습니다. 매출액은 작년에 1,000억이 좀 안 됐죠. 자, 11년도 설립이 되었고요. 16년도 상장된 기업입니다. 자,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이제 기업 소개란 보시면 세포치료제 연구 개발 사업, 또 수탁 검사를 위한 검체 운반과 또 영업에 관한 사업을 주목적으로 설립된 기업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현재 이슈되는 부분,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있는데요. 녹십자 관계사, 녹십자 홀딩스 랩셀, 이 기업들이 지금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하고 있다. 왜냐? 관계사인 아비타 미국 상장 소식에 강세를 보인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녹십자 랩셀의 뭐 자회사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관계사인 아비타가 이제 상장을 추진한다는 소식에 강세를 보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아비타 내용이 나와 있죠. 자, 관계사입니다. 자, 그러면 앞으로 녹십자랩셀 어떻게 대응을 좀 이어가면 좋겠습니까? 자, 일단 1차적으로 오늘 굉장히 강한 강세가 나왔는데, 녹십자 랩셀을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좀 많이 오랫동안 지금 뭐 4개월 횡보를 좀 이어가고 있다 보니까 리스크적으로 좀 아쉬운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. 그러다 보니 반등이 나올 때마다 어느 정도 좀 차익 실현 물량이 크게 좀 쏟아지고 있는 모습이고요. 오늘도 뭐 매수세보다는 매도세가 좀 어느 시점부터는 좀 강하게 밀리는 모습이 되겠습니다. 물론 지금 이슈도 굉장히 좀 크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녹십자 랩셀을 또 길게 보신다면 21,000원에서 지금 뭐 15만원까지 올라왔던 부분, 이런 부분을 또 감안하고요. 현재 10만원 위치한 부분을 감안한다면 어떻게 보면 이제 메리트를 좀 많이 못 느끼시는 것도 사실입니다.
그러다 보니까 뭐 단기적으로 대응을 좀 하시기보다는 좀 긴 관점에서 릴리즈 포인트를 좀 길게 잡고 가실 필요가 있겠고, 그런 관점에서 이제 종가 기준 62평 라인 돌파 마감을 해줘야 좀 우상향을 이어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이제 지지 구간과 매수가가 되겠고요. 그런 차원에서 이제 122평 잡고 부근 매수, 추매, 신규 매수 다 가능하다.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. 다만 이제 62평 강하게 돌파 마감 나와주면 단기적으로 충분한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갈 수는 있다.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서 가능하면 좀 길게 접근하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